이보세요, 노인네! 귀가 먹었나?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이 더러운 리어카를 끌고 와서 먼지를 피워! 당장 안 치워! 내 구두에 구정물 튀었잖아!
아이고, 젊은 양반, 정말 미안해요. 밤새 비가 와서 낙엽이 썩었길래 하수구 막힐까 봐 좀 쓸었지. 얼른 갈게요. 금방 가요.
금방? 됐으니까 그냥 여기서 사라져버려! 그게 도와주는 거니까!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그 끔찍한 소리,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 이곳은 서울에서도 돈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산다는 아주 화려한 동네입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새벽 하늘을 찌를 듯 높은 담벼락 사이로 방금 전 그 비릿한 욕설이 울려 퍼졌어요. 대성그룹의 손자 박진우. 그는 이 동네에서 무서울 게 없는 망나니로 유명하죠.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그에게 눈앞에 엎드린 노인은 그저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덩이보다 못한 존재였을 거예요. 진우는 아주 비싼 명품 구두로 할머니의 굽은 등을 사정없이 눌렀습니다. 바닥은 어젯밤 내린 빗물로 아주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할머니의 낡은 바지는 금세 축축하게 젖어들었죠. 할머니가 평생 아껴온 낡은 리어카는 옆으로 고꾸라졌고 그 안에 정성껏 모아둔 종이 박스들은 길바닥에 사정없이 흩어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차가운 길바닥에 뺨을 대고 누워 자식벌도 안 되는 새파란 놈에게 짓밟히는 그 마음을요. 할머니의 손가락 끝은 추위에 터져서 피가 맺혀 있었고 손톱 밑에는 폐지를 줍느라 낀 검은 때가 가득했어요. 진우는 그 손을 보며 마치 병이라도 옮을 듯 징그럽다는 표정을 지었죠. 진우가 고함을 치자 집안에서 덩치 큰 남자들이 달려나왔어요. 그들은 할머니를 도와주기는커녕 진우의 눈치를 보며 할머니의 리어카를 저 멀리 언덕 아래로 밀어버렸습니다. 리어카가 부서지는 소리를 들으며 할머니의 가슴 속에서도 무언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죠. 사실 이 동네 사람들은 정순례 할머니를 그저 폐지 할머니라고 불렀어요. 매일 새벽 네 시 남들이 가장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할머니는 끼익거리는 리어카를 끌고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할머니가 돈 몇 푼을 벌려고 쓰레기를 뒤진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할머니가 줍는 것은 종이가 아니라 이 차가운 도시가 버린 양심이었다는 것을요. 할머니는 아주 오래전 이 동네가 허허벌판이었을 때부터 이곳을 지켰습니다. 지금 박진우가 거들먹거리며 서 있는 저 대저택의 돌 하나, 기둥 하나에도 할머니의 피땀이 서려 있다는 사실을 그 오만한 청년이 알 리가 없었죠. 당시 할머니는 시장의 여왕이라 불리던 전설적인 분이었습니다. 국밥집 한 그릇으로 시작해서 큰 회사를 세운 아주 대단한 분이었죠. 할머니가 오늘 이 집 앞을 쓸고 있었던 이유도 사실은 하나였습니다. 옛날에 같이 일했던 박 회장이 병이 들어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었죠. 그가 평생 일궈온 가문이 저 인성이 바닥인 손자놈 때문에 무너져가는 꼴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 자네 아들놈은 참 착했는데 손자놈이 저 모양이니 집안 기운이 다했구나. 박 회장, 자네가 평생 일군 이 성벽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어. 내 리어카는 부서져도 다시 고치면 그만이지만 자네 손자가 망가뜨린 이 집안의 이름은 무엇으로 고칠 텐가. 오만한 마음이 하늘을 찌르면 떨어질 일만 남은 법이지. 자네 손자가 내 낡은 고무신을 비웃었으니 나도 이제 내 방식대로 이 집안의 먼지를 좀 털어내야겠어.
고급스러운 검은색 차의 문이 묵직하게 닫히자 바깥 세상의 소음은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방금 전까지 할머니의 귀를 때리던 박진우의 날카로운 고함도, 리어카가 뒤집히며 나던 비참한 소리도 이 두꺼운 유리 너머로 멀어지기만 했죠. 차 안에는 은은하고 좋은 향기가 감돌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회사를 운영하는 최 회장은 여전히 할머니의 흙 묻은 손을 꼭 쥐고 있었어요. 그의 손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죠. 나라를 쥐락펴락하는 큰 회장이 다 떨어진 조끼를 입은 노인 앞에서 아이처럼 어깨를 들먹이며 울고 있었던 겁니다. 할머니는 가만히 창밖을 내다봤어요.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영락없는 거지 할머니였죠. 머리카락은 푸석푸석하고 얼굴엔 주름이 깊게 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만은 달랐어요. 창밖으로 멀어지는 대성그룹의 커다란 대문을 바라보는 할머니의 눈은 아주 차가우면서도 뜨거웠습니다.
사실 할머니가 폐지를 줍기 시작한 건 십 년 전부터였어요. 남들은 할머니가 정신이 나갔거나 전 재산을 다 기부하고 나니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줄 알았죠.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할머니는 보고 싶었던 거예요. 자신이 평생 바쳐 일궈낸 이 풍요로운 세상 아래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지를요. 돈이 계급이 되는 세상에선 가장 낮은 곳에 서봐야 진짜 사람을 볼 수 있다. 할머니가 늘 하던 말이었습니다. 할머니의 기억은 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이 동네는 비만 오면 장화 없이는 못 걷는 진흙탕이었죠. 그곳에서 정순례라는 이름은 신화와 같았습니다. 지금 옆에서 울고 있는 최 회장도 그때는 끼니를 걱정하던 불쌍한 학생에 불과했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그에게 국밥을 내어주고 공부할 돈을 쥐어주며 너는 나중에 이 나라의 큰 기둥이 되어라라고 다독였던 유일한 어른이었죠. 그리고 대성그룹의 박 회장. 그는 할머니가 가장 아끼던 동생이었습니다. 사업에 실패해서 길거리로 쫓겨난 그를 거두어 지금의 회사를 세울 수 있게 돈을 대준 사람이 바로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그를 친동생처럼 아꼈고 그가 성공했을 때 누구보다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참 야속했어요. 박 회장은 병에 걸려 누웠고 회사의 권력은 인색한 아들과 오만한 손자에게 넘어가 버렸죠. 최 회장이 겨우 목소리를 가다듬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그만하세요. 이만큼 하셨으면 됐지 않습니까? 왜 굳이 저런 못된 놈들에게 무시를 당하시면서 제 마음이 찢어집니다. 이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대성그룹의 모든 돈줄과 문서들을 다 확인해 두었습니다. 그들이 무리하게 추진하던 사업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오늘 오후라도 당장 멈출 수 있습니다. 할머니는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보는 사람의 등을 서늘하게 만들 만큼 무서웠습니다. 어느덧 차는 서울 한복판에 있는 성진그룹 본사 빌딩 앞에 도착했습니다. 수십 명의 간부들이 줄을 서 있는 로비, 그 화려한 바닥 위로 낡은 고무신을 신은 할머니가 내렸습니다.
진우야, 내가 내 리어카를 걷어찰 때 너는 내가 가진 모든 복을 발로 찬 거야. 이제 곧 알게 되겠지. 내가 그토록 자랑하던 그 황금빛 성벽이 종이장보다 쉽게 타버리는 광경을 말이야. 최군, 자네 내 리어카 고쳐줄 수 있겠나?
그리고 저 대문 안에 있는 저 오만한 구두도 좀 닦아줘야겠어. 아주 깨끗하게 다시는 걷지 못할 정도로 말이야. 내 옷에 묻은 저 아이의 침 자국이 오늘 내 복수의 시작이야.
성진그룹 회장실로 가는 복도는 마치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아주 조용했습니다. 구두 소리가 대리석 바닥에 부딪히며 크게 울려 퍼졌죠. 그 복도 끝 무거운 문 앞에 선 박진우의 얼굴은 이미 반쯤 넋이 나간 상태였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할머니를 괴롭히며 소리를 지르던 그 재벌 삼 세의 모습은 사라지고 없었죠. 진우는 속으로 계속해서 생각했습니다. 설마 그럴 리 없어. 그 더러운 노인네가 성진그룹과 무슨 상관이 있겠어? 그냥 우연일 거야. 하지만 진우의 헛된 희망은 문이 열리는 순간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커다란 창문을 등지고 아주 비싼 전용 의자에 깊숙이 앉아있는 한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아까 자신이 길바닥에 내팽개쳤던 그 폐지 줍는 할머니였습니다. 진우는 자신의 눈을 의심하며 눈을 비볐죠. 여전히 낡고 때 묻은 조끼를 입고 있었지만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길거리에서 봤을 때는 굽어 보이던 할머니의 허리는 자를 댄 듯 곧게 펴져 있었고 온화하기만 하던 눈동자에는 상대를 꿰뚫어 보는 듯한 무서운 빛이 서려 있었죠. 할머니는 우아하게 찻잔을 들어 올리며 마치 벌레를 보는 듯한 시선으로 진우를 바라봤습니다. 진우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할머니, 당신이 왜 여기 있어요? 최 회장님, 저 노인네가 왜 회장님 의자에 앉아 있는 겁니까? 옆에 서 있던 최 회장의 얼굴이 험악하게 변했습니다. 최 회장은 진우에게 소리를 쳤죠. 입 닥치지 못해. 내 이놈, 네가 지금 누구 앞에서 함부로 입을 놀리는 거냐? 이분은 내 스승님이시고 내 할아버지가 평생 은인으로 모셨던 정순례 회장님이시다. 정순례 회장. 그 이름이 나오자 진우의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습니다. 자기 할아버지가 입버릇처럼 말하던 전설의 여왕. 지금의 대성그룹이 있도록 뿌리를 만들어준 진짜 주인. 진우는 그제야 자신이 건드린 것이 일개 노인이 아니라 거대한 사자의 꼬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차를 한 모금 마신 뒤 책상 위에 놓인 두꺼운 서류들을 진우의 발치에 던졌습니다.
그 서류들 사이로 진우가 그동안 몰래 빼돌렸던 비자금 내역과 나쁜 짓을 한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죠. 진우의 얼굴은 이제 하얗다 못해 종이처럼 창백해졌습니다. 진우는 바닥을 기어서 할머니의 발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아까 자신이 짓밟았던 할머니의 낡은 고무신을 보며 이제는 자신이 그 신발 앞에 머리를 조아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제발 저희 회사만은 살려주세요. 하지만 할머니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발을 뒤로 뺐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내려다봤죠. 저 멀리 자기가 매일 새벽 쓸던 그 동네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최 회장은 즉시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대성그룹 사업을 다 중단시키고 검찰에 넘길 자료들 전부 보내. 그리고 박진우 사장, 이제 우리와는 영원히 끝이야. 진우의 비명이 방안을 가득 채웠지만 할머니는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최 회장이 내미는 비단 옷 대신 여전히 흙먼지 묻은 자신의 낡은 조끼를 여몄습니다.
진우야, 이 자리가 참 편하긴 하구나. 내 할아버지가 내 밑에서 배울 때 제일 탐내던 자리가 바로 여기였지. 하지만 내 할아버지는 적어도 사람 귀한 줄은 알았다. 내가 내 리어카를 발로 찰 때 나는 내가 버린 쓰레기 속에서 이걸 찾았단다. 사람이 너무 거만해지면 꼬리가 길어지는 법이지. 내가 좋은 옷 입고 호강할 때 내가 괴롭힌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눈물을 흘렸어. 이제 그 대가를 치를 시간이야. 가진 돈 한 푼 없이 길거리로 쫓겨나는 것. 그게 내가 지은 죄를 씻는 유일한 방법이란다.
세상은 참으로 무서웠습니다. 아니, 어쩌면 아주 정직한 것이겠죠. 대성그룹의 화려한 대문이 닫히던 날 그 집 앞에는 새벽부터 검찰차들이 줄을 지어 늘어섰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재벌이라며 거들먹거리던 박진우의 기세는 사라지고 없었죠. 나쁜 짓을 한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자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시작했습니다. 뉴스에서는 매일같이 대성그룹의 위기를 보도했고 어제까지 아부하던 사람들은 모두 등을 돌렸습니다.
박진우는 도망치듯 집 뒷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가 신고 있는 비싼 구두는 흙탕물에 젖어 엉망이었고 셔츠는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죠. 갈 곳이 없었습니다. 전화기는 계속 울렸지만 그를 도와주겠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으니까요. 그는 문득 며칠 전 자신이 할머니의 리어카를 걷어찼던 그 자리에 멈춰 섰습니다. 비어버린 그 자리에 차가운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죠. 진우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걷어찬 것이 한 노인의 초라한 리어카가 아니라 자기 집안을 지탱하고 있던 마지막 수호신이었다는 사실을요. 한편 할머니는 서울의 큰 병원 병실 복도를 걷고 있었습니다. 최 회장이 정성껏 마련해준 비단옷도 거절한 채 할머니는 평소 입던 그 낡은 갈색 조끼를 입고 있었죠. 다만 무릎에는 깨끗한 거즈가 붙어 있었고 거칠었던 손에는 따뜻한 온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복도 끝 병실 문을 열자 그곳에는 산소호흡기에 의지한 채 아주 야위어버린 노인이 누워 있었죠. 바로 대성그룹의 창업주 박 회장이었습니다. 그는 할머니가 들어오자마자 감았던 눈을 번쩍 떴습니다. 박 회장의 입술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에서 굵은 눈물방울이 베개를 적셨죠. 그는 이미 말을 할 기운조차 없었지만 할머니의 손을 잡으려고 필사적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할머니는 그 거친 손을 두 손으로 꼭 맞잡았습니다.
박 회장, 이제야 자네를 보러 오네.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참 길었지. 자네가 나를 부르며 뉘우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그저 무심하게 낙엽만 쓸었어. 미워서가 아니야. 자네가 세운 그 성벽이 너무 높아서 내 낡은 고무신으로는 다가가기가 힘들었거든. 사십 년 전 자네가 큰 실수를 하고 감옥에 갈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죄를 누가 대신 받았는지 기억하나? 내가 자네를 대신해 차가운 감방에서 겨울을 나고 나왔을 때 자네는 이미 큰 부자가 되어 있었지. 나는 자네의 성공에 방해가 되기 싫어서 스스로 죽은 사람이 되어 시장 바닥으로 숨어든 거였어. 미안해하지 말게. 나는 지난 사십 년 동안 폐지를 주우며 정말 행복했으니까.
할머니가 박 회장의 손을 잡고 조용히 위로하던 그때 문이 거칠게 열리며 엉망이 된 박진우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할머니를 보자마자 그 자리에 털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할머니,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저 감옥 가기 싫어요. 제발요. 진우는 할머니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를 내려다보는 시선에 단 한 점의 흔들림도 없었죠. 할머니는 아주 차갑게 입을 열었습니다. 진우야, 내가 지금 잡고 있는 게 내 옷자락이냐, 아니면 내 할아버지의 마지막 수명이냐? 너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너 자신만 걱정되는구나. 살려달라고? 아니, 나는 너를 살려줄 생각이 없다. 대신 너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 생각은 있지. 지금 당장 내가 지은 죄를 다 고백하고 내가 무시했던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그게 내가 너에게 주는 유일한 기회다. 큰 폭풍이 지나간 자리는 아주 조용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사건은 박진우가 감옥에 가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화려했던 대저택은 이제 주인을 잃고 고요해졌죠. 할머니는 그 거대한 담장을 허물기로 했습니다. 담장을 허문 자리에는 가시돋친 철조망 대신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낮은 울타리가 세워졌습니다. 대성그룹의 재산으로 만들어진 순례 도서관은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이제 돈 있는 사람들만의 장소가 아니라 동네 어르신들이 차를 마시고 아이들이 책을 읽는 희망의 장소가 되었죠. 감옥에 갇힌 박진우의 삶은 어땠을까요? 비싼 구두 대신 고무신을 신고 맛있는 음식 대신 식은 밥을 먹으며 진우는 매일 밤 눈물을 흘렸습니다. 처음에는 할머니를 원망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걷어찼던 그 리어카가 사실은 자신을 지탱해주던 마지막 양심이었다는 것을요. 그가 감옥 안에서 처음으로 빗자루를 들고 복도를 쓸던 날, 진우는 굵은 눈물을 바닥에 뚝뚝 흘렸습니다. 빗자루가 바닥을 스치는 소리가 그렇게 가슴 아픈 소리인지 그는 예전엔 몰랐던 겁니다. 계절은 흘러 다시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동네 언덕길에는 변함없이 새벽 네 시면 끼익거리는 리어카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 소리를 새벽의 종소리라고 불러요. 할머니는 여전히 낡은 빗자루를 들고 길을 씁니다. 하지만 이제 할머니 곁에는 혼자가 아니에요. 최 회장이 바쁜 시간을 쪼개어 나타나 할머니의 리어카를 뒤에서 밀어주곤 하죠. 그리고 주말이면 감옥에서 나와 작은 꽃집을 차린 박진우가 찾아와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길을 씁니다.
진우야, 이제야 빗자루 소리가 들리니 그 무게가 바로 사람으로 사는 무게란다. 내 할아버지는 마지막 순간에야 편안하게 눈을 감으셨어. 내가 잘못을 뉘우치고 낮은 곳으로 내려갔다는 소식에 안심하신 거지. 사람들은 내게 물어. 그 큰 돈을 다 어디다 쓰고 왜 다시 리어카를 끄냐고. 하지만 얘야, 돈은 주머니에 있을 때보다 남의 가슴에 심어졌을 때 진짜 꽃을 피우는 법이야. 나는 이 낡은 조끼를 입고 새벽 공기를 마실 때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된 기분이란다. 내가 쓸어낸 길을 누군가 깨끗하게 걸어가는 걸 보는 것. 그게 내가 받는 가장 큰 선물이지.
여러분, 진정한 부자란 누구일까요? 높은 담장 안에 갇혀 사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자신이 가진 것으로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일까요? 정순례 할머니의 리어카에는 오늘도 이웃들의 웃음소리가 가득 쌓입니다. 할머니가 지나간 길 위에는 더 이상 무시하는 시선도 차가운 눈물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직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따뜻한 온기만이 퍼져나갈 뿐이죠. 오늘도 할머니는 굽은 허리를 펴며 하늘을 올려다보십니다. 쏟아지는 별빛들이 할머니의 낡은 조끼 위로 내려앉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보여준 그녀, 정순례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는 어떤 빗자루가 들려 있나요? 오늘 당신이 쓴 마음의 길은 누구를 향하고 있나요? 폐지 줍는 할머니의 가슴 뻥 뚫리는 반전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따뜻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